역사상 가장 긴 통치기간을 지낸 다섯 명의 인물들. 일 위 루이 십사 세. 태양왕으로 불리며 프랑스를 유럽의 중심으로 이끈 절대 군주입니다. 베르사유 궁전은 그의 통치 아래 건설되었으며 프랑스의 권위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유산으로 남아있습니다. 이 위 엘리자베스 이 세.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현대 영국을 대표하는 군주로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입니다. 그녀는 영국과 영연방 국가 간의 유대를 강화하며 여러 세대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. 삼 위 푸미폰 아둔야뎃. 태국의 라마 구 세로 그의 통치는 태국의 현대사를 정의하는 중요한 시기였습니다. 그는 태국의 경제적 발전과 국민과의 깊은 유대감으로 기억되는 군주입니다. 사 위 요한 이 세. 요한 이 세는 리히텐슈타인의 대공으로 그의 통치는 국가의 근대화와 발전을 이끌었습니다. 그의 유산은 리히텐슈타인의 역사와 문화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. 오 위 프란츠 요제프 일 세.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제로 제국의 전성기와 쇠퇴기를 모두 경험한 지도자입니다. 그의 통치는 제국의 마지막 황금기를 대표하며 오스트리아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.